자신의 취미를 말해보라. 이런 질문은 자기 관리적인 측면을 묻는 것입니다. 평소 사회생활 하면서 받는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를 본인은 어떻게 스스로 풀고 있으며 관리하고 있는지를 묻는 겁니다. 그래서 취미에 대한 질문은 같은 질문이 취미가 뭡니까? 또는 평소 자기 관리는 어떻게 하십니까? 또는 평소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십니까? 또는 워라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두 다 같은 질문으로서 면접관 입장에서 지원자 그 개인의 취미 자체가 궁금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취미를 물어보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시고 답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취미를 묻는 이유는 아까 자기 관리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인지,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같이 일하더라도 평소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이거나 해도 스스로 풀고 스스로 자기 관리를 통해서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묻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보통 취미는 활동적이거나 또는 능동적인 거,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하는 그런 취미가 좋다고들 하지만은 자기 관리적인 측면만 잘 표현할 수 있다면 독서를 한다, 영화를 본다, 유튜브를 본다, 어떤 거든 관계는 없다는 거죠. 의미 부여를 여러분들이 취미를 통해서 나는 어떤 식으로 자기 관리를 하고 있는지만 잘 표현하시면 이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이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감사합니다.